진짜 차 괜찮습니다. 자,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 화물차 판매 전문 박곰TV 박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제 영상 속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볼보 FE 7.5톤 카고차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7년 11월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무려 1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현재 적재함 도색도 다 해놨고 하부 프레임 도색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현재 기타 경정비 케미컬류까지 모두 정비를 받은 상태고요. 제가 타이어 상태도 확인을 해봤는데 앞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았고 뒷 타이어 트레드도 충분히 남은 상태입니다. 적재함도 도색을 해놓은 상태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나무랄 부분 없죠? 그리고 적재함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라서 철판도 이제 훼손된 부분 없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바퀴, 프레임 상태, 하부 갈비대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력은 320마력 차량이고요. 이제 적재함 길이는 얼마였더라? 8m 40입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차량 외관 한 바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평판 시트 작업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연식 대비 짧은 주행을 마친 차량이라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덩치가 큰 차량인 만큼 이제 시야 확보를 위한 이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며 작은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실내는 현재 클리닝을 모두 마무리를 한 상태라 굉장히 쾌적합니다. 변속기는 볼보 차량이라 이제 오토 차량이고요. 미션 변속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 현재 계기판에 별도로 이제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이 정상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있으며 차량 내부에서 조작하는 모든 공조기까지 제가 꼼꼼하게 확인을 마쳤습니다. 볼보 FE 카고트럭 관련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적어보았으니 죄송했는데서 저는 오랜 시간 직업으로 살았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공군.